여러분 안녕. 예, 오늘은 쿠키 영상이에요. 이게 뭐냐면 이런 경우 있잖아요. 어떤 경우냐면 막 덥고 이제 여름이 왔잖아. 여름이 막 덥고 막 이런데 애가 꾸벅꾸벅 졸고 있는 거야. 예. 덥고 막 그런 날 애가 막 꾸벅꾸벅 졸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옛날 같으면 그냥 등짝 스매싱을 날리고 이러지. 그런데 요즘엔 애들이 좀 허약하고 그렇잖아. 그러니까 애들이 아주 그냥 허약하고 막 그냥 그래요. 이렇게 강하지를 못해. 약한 애들이 많아. 그래가지고 만약에 꾸벅꾸벅 졸고 있는데 옛날 선생들처럼 등짝 스매싱을 하고 이러면 진짜 애 운다. 예, 우는 애도 있어요. 그런 거 조심해야 돼. 마음에 큰 상처를 입고 막 울고불고 막 이러는 애들도 있어. 예, 동네 학원에는 그런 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약간 좀 깨우고, 그러니까 졸고 있는 것을 좀 깨우고 기분도 좀 리프레시 시키는 그런 방법. 그런 방법 중에 무엇이 있느냐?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이게 뭐냐면 아폴로 분무기예요. 아폴로 분무기. 근데 이게 왜 좋냐? 그러니까 이 한 방면에 매몰되듯이 이렇게 그것만 보고 사는 선생님들은 이게 뭐가 좋은지 어떤 제품이 좋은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산다니까요. 그리고 이런 방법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. 왜냐하면 이런 거 없어도, 이런 방법에 안 써도, 예, 뭐 교육열 아주 높고 그런 곳에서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쳐주면 또 잘 또 애들이 다니니까. 그런데 나는 그런 곳에서 이제 일하시는 선생님들 말고, 예, 아주 그냥 다방면에서 여러 곳에서 이제 자기 교습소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선생님들을 이제 대상으로 오늘 이런 걸 하는 거니까. 예, 그래서 요 분무기 중에 아폴로 분무기가 있는데 이게 진짜 내가 단언하건대 분무기에서는 진짜 이 아폴로 펭귄 분무기라고도 해요. 펭귄 분무기, 아폴로 분무기. 이게 최고야. 이게 최고. 근데 여기에 이 분무기도 잘 사야 되는 게 여기 보면 이렇게 부드럽게 분사되는 기능이 있어요. 여기에 부드럽게 이렇게 퍼지듯이 완전히 막 안개처럼 부드럽게 분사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늦 봄이나 여름, 예, 한창 더울 때서부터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애가 있으면 등짝을 때리지 말고 이거를 샥 뿌려주는 거야. 이거를 이 눈 앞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뭐 애한테 샥 뿌려주는 거야. 그럼 이거는 이렇게 물이 확 분사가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이슬방울처럼 이렇게 안개처럼 이렇게 확 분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서늘한 기운도 좀 있으면서 뭐 옷이 젖거나 뭐 얼굴이 젖거나 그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몇 번 이렇게 쏴줘. 그러면 초등학생들은 좋아해요. 그리고 중학생들도 좋아해. 그리고 고등학생들은 이건 뭐지? 뭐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분위기인데, 아무튼 이걸 이렇게 쏴줌으로써 분위기는 달라진다. 그리고 잠은 깬다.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, 그런데 이 초등학생들한테는 이걸 좀 잘 사용해야지. 이것도 한번 쏴주면 또 그거 재밌다고 막 더 쏴달라 그러고 또 그걸 가지고 또 막 놀려고 하는 애들이 많으니까. 아무튼 요 중학생 정도의 애들이 꾸벅꾸벅 졸고 있다. 그럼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그런데 오히려 분위기를 조는 분위기에서 이제 정신도 들게 하고 분위기를 좀 바꿔준다니까. 예, 이게 좋은데 선생님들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거 이렇게 조준을 하는 데 있어서 난 분명히 안개처럼 이렇게 분사되는, 퍼지게 분사되는 그 기능을 이용을 하라고 했는데, 선생님들 중에 만약에 이거 아주 세게 집중으로 해서 쏴지는 그거를 세팅을 해서 뿌리면 이거 애들 정말 기분 나빠해요. 그렇게 쏘면 안 돼요. 이게 퍼지는 그런 안개 같은 분사되는 그 기능으로 애들한테 쏴주면, 예, 분위기도 바뀌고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개인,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 개인 선풍기예요. 개인 선풍기. 이게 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 파는 건데 이걸 갖고 더울 때 선생님도 이렇게 이걸 갖고 더울 때 선생님도 이렇게 좀 쏘이시는데, 예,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애한테 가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주면, 예, 정신도 번쩍 나면서, 아, 선생님이 나 졸고 있는 걸 알고 있구나, 뭐 이런 것도 있고, 또 서늘한 이런 또 선풍기 기운을 또 맞으면은 또 잠에서도 깨고 이러니까. 그리고 꾸벅꾸벅 조는 애뿐만 아니라 열심히 공부하는 애 뒤에서도 이걸 갖다가 이렇게 더운 날 이렇게 쏘여주면, 이게 여기서 아이들은, 예, 사랑을 느낀다는 거죠. 선생님의 관심과 사랑. 그래서 어제 이걸 한번 해봤는데 애들이 다 좋아하더라고요. 예, 어느 애는 좀 더 해달라고 막 얼굴을 막 들이밀고 있는 그런 애들도 있어요. 예, 아무튼 이렇게 같은 실력의 이런 선생님이 만약에 있다고 치면 약간 유쾌하고 유머가 있는 선생이 좀 더, 그러니까 같은 실력이고 다 잘 가르치고 뭐 이런 선생이라 할지라도 좀 더 유머가 있고, 예, 약간의 세심함이 있는 선생님이 좀 더 인기가 있다. 아니면 좀 더 오래 간다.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저는 강사로서 완전 코미디언 같은 그런 여자고 남자고 코미디언 같은 그런 부류의 선생님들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too much. 제가 볼 때는. 예. 저는 너무 웃긴 선생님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약간씩 이런 유머, 삶에 있어서 이렇게 애들 공부하는데 얼마나 짜증나고 그러겠어요. 여름에 또 와서 하는데. 그럼 이렇게 삶의 유머를 시즈닝처럼 한 번씩 뿌려준다 이거지. 예, 애들한테 이거 더운데 이렇게 이거 갖다가 이렇게 옆에서 쓱 이렇게 해주면 시원해서 좋다고 하고, 그 다음에 꾸벅꾸벅 조는 애들을 등짝을 때릴 게 아니라 이 아폴로 <laughs> 펭귄 분무기로 이렇게 샥 분무를 이렇게 해주면 별로 기분 나빠하거나 그런 애는 여태까지 저는 못 봤어요. 예, 그렇게 막 세게 조준해서 쏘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샥 이런 걸로 쏴주면 시원하다고 하고 어떤 애는 한 번 더 쏴달라고 그러고, 예, 그런 애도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예, 오늘은 요런 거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